안녕하세요. 여행하는 이약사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영어 울렁증인데요. 어, 제가 그 울렁증을 진짜 심하게 겪어본 사람 중에 하나고, 근데 지금은 하나도 없습니다. 예, 한번 들어보시고 한번 적용해 보세요. 정말 기적적으로 사라질 수 있거든요. 다음으로 제가 첫 여행한 게 캐나다였거든요. 그래서 처음으로 외국 사람들을 본 거죠. 근데 그 전에 제가 영어 과외도 했었고 뭐 문법에 대해서 영어 전혀 모르는 것도 아니었는데 진짜 하나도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. 뭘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고. 그리고 또 애들이 눈이 크잖아요. 그러니까 눈썹이 이렇게 딱 돼 있는데 막 빛을 받으면 반짝반짝 빛나는데 눈을 못 떼겠는 거예요. 그래서 멍하게 눈 바라보고 있다가 무슨 말 하는지 또 놓치고. 아무튼 제가 두 달간 친구 집에서 얹혀 있었는데 그동안 말을 한마디도 못 해보고 한국에 돌아왔습니다. 이게 외국 사람들만 보면 뭐 뭐라는지도 모르겠고 내가 무슨 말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 앞이 막막한 거예요. 제가 그 영어 과외 쌤을 했을 정도인데도. 제가 이렇게 보면 영어 잘하는 사람은 딱 세 분류더라고요. 재능이 있거나 아니면 정말 악착같이 열심히 하거나 꾸준히, 아니면 직업적으로 생계에 연관되거나. 근데 저는 이 세 개 중에 아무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뭐 언어 능력이 뭐 향상할 그럴 이유가 전혀 없었던 거죠. 그렇게 있다가 제가 뭐 와인 뭐 이런 일 때문에 뉴욕에 갈 일이 있어서 뉴욕에 한 사 개월 정도 어학연수를 하게 되었어요. 어학연수를 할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삼 개월 이상 머물려고 하면 무슨 비자가 있어야 되는데 학생 비자가 그때는 가장 쉽겠더라고요. 그래서 오 년짜리 학생 비자를 받아서 그 미국에서 사 개월간 그 어학연수를 받았습니다. 그런데 제가 그 어학연수를 받으면서도 이 사람들 앞에서 발표도 못하고 원래 좀 이렇게 겁도 많고 사람들 앞에 서는 것도 굉장히 무서워하거든요. 게다가 뭐 그 큰 눈으로 또 이렇게 막 사슴 같은 눈으로 나를 바라보고 있으니까 말을 한마디도 못하겠는 거예요. 그냥 되게 쫄고 이 분위기도 파악도 못하겠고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 또 애들이 또 상냥하잖아요. 그냥 미나 미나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 당시에 제 또래인 줄 알았어요. 아, 그 너희들은 정말 뭐 삼 개월밖에 안 했는데 정말 영어 잘하는구나 이러면서 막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얘네들이 나이를 얘기를 하는데 당연히 제 또래인 줄 알았는데 열여섯 살, 열일곱 살, 많아봤자 스물두 살 뭐 이런 거예요.
그래서 제가 그 순간에 너무 놀래버린 거예요. 뭐, 뭐야 이거. 친구도 아니고 애기잖아. <laughs> 애기잖아, 애기. 근데 이 애기들한테 왜 이렇게 겁을 먹고 있는 거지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애들이 나한테 겁을 주는 것도 아닌데. 그 막 생각을 하다가 그 집에 있는 강아지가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 강아지랑 나랑 말 한마디 안 통해도 의사소통이 되잖아요. 뭐 필요한지 알고. 고양이랑 말 한마디 안 해도 뭐 필요한지 알고. 아, 갑자기 그 생각이 들면서 아, 이거다. 이 아기들한테 왜 내가 겁을 먹어야 하는가. 이 아기들을 귀여운 강아지라 생각하자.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. 돌고래, 강아지, 고양이, 뭐 펭귄, 뭐 이런 식으로 제가 계속 세뇌를 시켰어요. 그러니까 애들이랑 말하기가 훨씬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일단 겁이 사라지고 나니까 말이 조금 더디더라도 이 아이들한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서 저는 영어 울렁증을 극복을 했거든요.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첫 번째로 그냥 계속 세뇌를 했던 거고, 두 번째로는 실제로 제가 못 알아들으니까 이 애들한테 직접 가서 좀 적어달라 했어요. 내가 못 알아듣겠다. 미안한데 적어줬으면 좋겠다. 나는 너를 알고 싶고 이해하고 싶다. 근데 보통 한국 사람들이나 동양 사람들이 못 물어봅니다. 모르면 모르는 대로 하 웃고 넘어가고 그 다음에 또 얘기하면 또 모르거든요. 근데 저는 그 일일이 다 적어가지고 아, 이 말이었어? 이렇게 막상 보잖아요. 그럼 진짜 쉬운 말이에요. 진짜 쉬운데 뭐 보통 미국 사람들은 학원에 다니지 않죠. 그러니까 유럽 그 특유의 억양이 있고 뭐 남미 특유의 억양이 있으니까 알아듣기가 더 힘든 거죠. 안 그래도 미국 사람이 말해도 못 알아듣는데 유럽 사람이 말하는 영어 얼마나 알아듣기 힘들겠어요. 근데 저는 그런 식으로 적어가면서 악센트를 파악하다 보니까 나중에 얘가 무슨 말 하는지 다 들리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신기했고, 근데 이게 저만 느끼는 게 아니고 이 아이들도 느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, 딴 아시아 사람들이 얘기를 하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는데 미나 네가 얘기하는 건 무슨 말인지 알겠어. 너 발음이 참 좋은 것 같아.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진짜 놀랬었거든요. 왜냐면 제가 미국에 도착할 당시 저 커피 발음을 못했었어요. F 발음, Th 발음, V 발음 전부 다 그 책으로만 배워가지고 발음이 아예 안 좋았었거든요. 그- 게다가 또 제가 발음 원래 잘 못해요. 근데 이 아이들이 너의 말만 알아듣겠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얼마나 신기했겠어요.
이게 오죽하면 제 친구 다이애나, 그러니까 다이애나가 콜롬비아에 살고 있는 제 절친인데 그 친구가 맨날 나를 때려가면서 미나 no coffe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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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날 그랬었거든요. 그러면서 뭐 이렇게 하나씩 배워갔던 건데 이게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나의 생각을 약간 바꾸고 나의 태도를 조금 적극적으로 딱 바꾸니까 나의 환경이 확 바뀌는 거예요. 이거를 딱 경험하고 나면 그 영어 울렁증은 딱 사라집니다. 제가 이렇게 몸소 모든 것을 직접 경험해보고 이렇게 판단을 해보니까 애초에 영어 울렁증을 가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이 보세요. 첫 번째, 저는 여행할 때마다 브라질 사람들을 정말 많이 만났는데 브라질 사람들 중에서 영어 하는 사람 그렇게 많이 없어요. 포르투갈어밖에 안 쓰거든요. 그런데도 항상 당당해요. 항상 당당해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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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 이렇게 막 이렇게 듣는 척 해놓고 아, sorry, I don't understand. I can't speak English. 뭐 이런, 이런 자세거든요. 그래서 정말 정신력 하나에 정말 감탄 많이 했었고, 그래도 친구들 많고 잘 지내요. 게다가 뭐 요즘은 구글까지 있으니까 말 한마디 안 통해도 같이 동행도 할 수 있고 언어 때문에 쫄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영어 못하면 막 무시하고 그러잖아요. 그런데 그거는 영어를 못하는 당신의 죄가 아니에요. 영어를 못한다고 무시하는 그 사람의 죄예요. 왜냐면 저는 한국에 미국인 친구가 있어요. 근데 걔가 삼 년을 넘게 살았는데도 한국어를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너 한국에 삼 년 넘게 살았는데 한국어 좀 배우면 어떻겠니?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친구가 하는 말이 한국어를 하면 한국 사람이 안 도와준대요. 그런데 영어를 쓰면 한국 사람들이 힘들어하는지 알고 도와준다는 거예요. 이 보세요. 외국인이 자기 나라 와서 열심히 살려고 하고 힘들어하면 도와주는 게 맞지, 영어 못한다고 자기 나라 말 못한다고 무시하는 게 맞아요? 어떤 게 더 맞아요? 그래서 저는 언어 울렁증을 가질 필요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영어 잘 못해도 여행 잘하고 있고요. 잘 다니고 있고요. 친구도 많고요. 또 스페인어 잘 못해도 스페인어 친구도 많고요. 뭐 진짜 세상 제일 필요 없는 게 영어 울렁증, 뭐 언어 울렁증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저도 사실 울렁증이 있어요. 누구한테 있냐면 한국인한테 있어요. 왜냐면 한국인들은 항상 문법을 체크를 하잖아요. <laughs> 그러면 나도 말하면서 쫄아. 쫄면 말이 더 안 나와. <laughs> 그게 악순환인 것 같아요. 완벽하게 말을 한꺼번에 잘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내 울렁증을 만들고, 또 외국인 보면 쫄잖아요. 일단 사람이 쫄면 말이 잘 안 나와요. 긴장하면 생각이 안 나거든.
뭐 그렇다고 영어를 공부하지 마세요 뭐 이런 말이 아니고, 저도 뭐 꿈이 있다면 영화도 자막 없이 보고 싶고, 그리고 유창하게 말하는 사람들 보면 부럽잖아요. 어디든 좀 더 그 나라 문화를 이해하려고 하면 언어는 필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긍정적인 그런 마인드로 음, 공부 열공하시고, 그리고 편안하고 아주 재밌게 항상 공부하세요. 항상 언어 하실 때 당당하시고, 당당하시면 보너스가 많거든요. 훨씬 더 잘해보기도 하고, 항상 힘내시고 화이팅이에요. 영어 울렁증 개나 줘버려.